하지만 이 공모전들이라는 게 사실 문학이나 미술계에서 사용되는 용어지 대학생들을 위한 콘테스트에 쓰인 지는 얼마 되진 않는다고 봅니다. 미술계에서 등단을 한다거나 작가로 데뷔를 할 때나 쓰던 용어가 현재는 아이디어 모집, 채용, 뭐 이벤트, 구전 마케팅, 뭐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서 응용돼서 사용하다 보니까 그 종류만도 단순히 등단하는 게 아니라 해외에 보내주기도 하고 취업 특전도 있고 봉사를 하기도 하고 뭐 선발된 이후가 더 중요해져 버린 그런 객원 리포터 같은 프로그램도 있고 막 이렇게 굉장히 많아졌어요. 제가 이천칠 년도에는 공모전이 연간 천 개 정도라고 했는데 이천십 년에는 제가 관계자분을 만나보니까 삼천 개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하루에도 열 개 가까운 공모전이 시작하고 수상자를 배출하고 끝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양적 폭발의 시대에서는 공모전에 접근하는 방법도 달라야 되지 않나. 나에게 맞는 공모전을 찾아야지 무작정 삼천 개의 공모전을 하기 위해 노력을 하는 건 너무나 힘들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삼천 개의 공모전을 다 해본 건 아니지만 제 경험을 토대로 돌이켜볼 때 공모전에는 최소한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이 있다라는 걸 깨달았고, 그 첫 번째가 바로 이겁니다. 공모전에는 반드시 경쟁이 있고 그 경쟁에 수반되는 보상이 있습니다. 경쟁이란 무엇이냐? 동아리 활동을 예를 들어 볼게요. 유명한 동아리가 있습니다. 이 동아리는 수상자도 많이 배출하고 끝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양적 폭발의 시대에서는 공모전에 접근하는 방법도 달라야 되지 않나. 나에게 맞는 공모전을 찾아야지 무작정 삼천 개의 공모전을 하기 위해 노력을 하는 건 너무나 힘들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삼천 개의 공모전을 다 해본 건 아니지만 제 경험을 토대로 돌이켜볼 때 공모전에는 최소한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이 있다라는 걸 깨달았고, 그 첫 번째가 바로 이겁니다. 공모전에는 반드시 경쟁이 있고 그 경쟁에 수반되는 보상이 있습니다. 경쟁이란 무엇이냐? 동아리 활동을 예를 들어 볼게요. 유명한 동아리가 있습니다. 이 동아리는 수상자도 많이 나왔고 취업 때도 잘 되고 영어 실력도 팍팍 는다. 마케팅 동아리, 토플 동아리, 뉴욕 타임즈 읽기 동아리 이런 게 있겠죠? 이런 동아리들은 동아리 활동인데도 불구하고 내가 하고 싶다는데 안 뽑아요.
면접도 보고 테스트도 보고 막 애들 달달 볶습니다. 동아리인데 내가 하고 싶다고 해도 이제 마음대로 동아리를 할 수 없는 시대예요. 봉사도 마찬가지죠. 비써니 같은 에스케이 유명 공모전 같은 경우에는 봉사를 하겠다는데도 불구하고 사람을 가려서 뽑습니다. 일 등만 기억하는 참으로 난감한 세상이죠. 심지어 일본의 추켄이라는 기업은 직원을 선착순으로 뽑았어요. 선착순 굉장히 간단해 보이잖아요. 그런데 불구하고 경쟁이란 것이 있고 그 경쟁 때문에 누군가는 떨어집니다. 이게 저는 공모전의 가장 큰 속성이라고 생각을 해요. 반면에 공모전에는 주어지는 게 있습니다. 주어지는 게 있으니까 하겠죠. 주어지는 건 크게 물질적 보상과 정신적 보상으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제일기획 공모전 예를 들어 봅시다. 광고를 하는 친구들이라면 꿈에 꼽는 공모전이에요. 상금 삼백만 원밖에 안 합니다. 그런데 지원자가 수백 대 일이에요. 정신적인 명예, 공모전에 있어서는 내가 광고에서는 이만큼 했다라는 걸 보여줄 수 있는 프라이드, 그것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반면에 물질적 보상은 경쟁률도 낮아요. 하지만 프로그램에 제공하는 퀄리티가 굉장히 높습니다. 이런 경우는 물질적 보상이 강한 공모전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두 가지 중에 나는 명예를 원한다, 나는 상금을 원한다, 나는 취업 특전을 원한다. 그 보상의 기준을 본인 스스로가 명확히 알고 있으면 삼천 개나 되는 공모전을 추리기가 굉장히 쉬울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생각을 해보면 토익도 똑같은 실력으로 보더라도 시월 사트가 벌어질 때는 대박달이 터지기도 하죠. 같은 시험, 같은 실력인데도 불구하고. 대학교 입학도 마찬가지죠. 굉장히 공부를 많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매년 달라지는 입시 전형과 난이도 때문에 실패하고 도전하고 성공한 사람들이 생깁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 공모전이 오 대 스펙이랍시고 대학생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많은 스트레스를 주지만 거꾸로 생각하면 삼천 개의 기회가 십 년 전 여러분들의 선배에게 주어지지 않았다면 지금은 주어지고 있다고 볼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공모전을 경쟁과 보상으로 나눠볼 때 다양한 스펙트럼이 공모전에 존재합니다. 엘지 챌린저 박카스 국토대장정은 보상도 높지만 경쟁도 높잖아요. 그래서 이런 공모전만 도전하다가 공모전 포기하는 친구 굉장히 많이 봤어요. 자신의 수준에 맞춰서 단계별로 지원하는 전략이 이 도표를 이해하시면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경쟁은 낮지만 보상은 높은 프로그램을 많이 했어요. 굉장히 짭짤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특화시켜서 하시거나 혹은 자신의 단계를 높여가면서 하시는 방법, 이런 걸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공모전은 일 등만 기억한다는 겁니다. 브리티시 아메리카 코리아라는 세계에서 가장 큰 담배 제조 회사의 공모전에 참가를 했어요. 일 박 이 일 동안 마케팅 캠프를 해서 마지막 날 발표를 하고 수상자를 배출합니다. 다른 공모전과는 달리 모두에게 사십팔 시간이 주어져요. 노력도 비슷하게 하고요. 모두가 눈, 밤을 새서 눈이 벌게쳐. 그런데 일 등과 이 등은 분명히 구분이 되고요. 삼 등에게는 최종 취업권, 상금 아무것도 주어지지 않습니다. 아르바이트나 해외 연수, 영어 공부는 이것과는 다릅니다. 본인이 어느 정도 노력을 하면 반드시 어느 정도의 보상이 따라와요. 맥도날드에서 알바 열심히 한다고 시간당 삼천구백 원보다 더 많이 주는 거 아니잖아요. 하지만 공모전은 일 등만 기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공모전을 이런 리스크를 감당하기 힘들거나 안정적으로 쌓아가고 싶은 분들에게는 맞지 않느니 하지 말라고 조언을 드려요. 왜냐하면 공모전은 실패도 저는 분명히 남는 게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지원자 입장에서는 열 번 넘게 실패를 하다 보면 다른 걸 했을 때 내가 얻을 수 있는 기회 비용을 잃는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가지의 법칙을 충분히 이해를 하시고 내가 공모전에 도전을 해야 되는가, 어떤 공모전에 도전을 해야 되는가를 최종적으로 본인 스스로 결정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무조건 공모전 많이 하세요. 이거는 공모전에 접근하는 옳은 방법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그냥 무작정 도전하는 친구도 <laughs> 굉장히 많죠. 여러분들은 그런 시행착오를 오늘 강연을 통해서 많이 줄여가셨으면 좋겠습니다.